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종근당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종근당 노바티스의 기술 이전 계약 맺은 다음부터는 쭉 상승해주고 나서 지금 잘 눌려주고 있는 모습이죠. 중간에 이런 반응 왔을 때도 제가 눌림목 잡았을 때 분명 이 타이밍 말씀드렸어요. 그죠? 11선 지지 받아주면서 10만원에서 11만원 선에 제가 눌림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저점 대비해가지고 11%의 수익 충분히 나셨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졌지만, 자, 그 저점 깨지지 않고 조금 조금씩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노바티스의 기본적으로 1.7조 정도의 어마어마한 규모의 지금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우리 CKD 510 같은 경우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앞으로 이제 한국 제외한 모든 전 세계 독점권을 노바티스 가져가려고 하니까 그 상용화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추가적인 모멘텀은 충분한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차트를 위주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미 재료는 확실해졌고, 자, 누군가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이렇게 되면 재료 소멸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그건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분입니다. 자, 재료 소멸로 빠질 게 있고 재료의 연속성이 계속 지속되면서 수급을 바탕으로 오히려 추가적인 상승이 있는 게 있어요. 자, 우리 종근당 같은 경우 전형적인 후자라는 거죠. 먼저 큰 흐름에서 작은 흐름, 거시적에서 세부적으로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요. 자, 이렇게 긴 바닥권 행보 계속 해주고 있었어요. 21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렇죠. 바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한번 보여준 다음부터는 이렇다 할 반응 없이 밑으로 쭉 빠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코로나 상승 직전까지 다시 한번 바닥권 다져주다가 지금 처음으로 머리를 이렇게 들어 올렸단 말이죠. 그러고 있는데 거래량도 생각보다 많이 실렸습니다. 이때 실린 다음에 올라왔던 부분과, 자, 이미 거래량이 한번 코로나 때 터지고 나서 다시 밑바닥으로 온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매물대를 소화해준 모습은 정말 다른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월봉상 지금 20선도 지금 잘 돌파를 해주고 지금 안착해준 다음에 천천히 저점 다지면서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요 위쪽에 있는 매물대 소화까지 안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져서 지금 종가상 11만원대, 12만원대 유지하고 있지만은 추세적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이렇게 강력한 거래량이 들어온 경우는요, 이대로 한 번에 팍 고꾸라지는 경우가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 자, 지금부터 여기서 추가적인 뉴스로 계속 날아갈지 아니면 다음 달부터 계속 조정을 좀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재반등 줄지 이러한 관건인데 확률적으로 후자가 좀 더 높아요. 왜? 기술 수출 이전 계약 관련해 가지고는 이후 추가적인 공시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려서 눌릴 수도 있다. 하지만 결국은 눌려주고 올라가고, 그죠? 눌려주고 올라가고 다시 한번 이 고점 try 줄 경우에 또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 있다. 큰 틀에서 본다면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모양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을 우리가 조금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해주는지 지켜보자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큰 흐름에서 큰 흐름에서의 눌림목 반등 구간 분명히 줄 자리가 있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바닥권 너무나 잘 다져주고 있습니다. 의문의 매물대 잘 소화해주고 나서 이런 박스권을 조금 조금씩 눈에 띄지 않게 돌파해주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기술 이전 계약 통해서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고 지금 살짝 눌렸다가 지금 주봉상 삼선 지지받아주고 있는데 굉장히 줄어든 거래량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이 5일선과 3일선 요 라인대 매물대만 조금 잘 소화된다면 추가적으로 고점도 낮아지고 있고 저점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 전형적인 삼각수렴 패턴 쪽에서 슈팅 한번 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기회가 있는지 아닌지 또 수급도 같이 보셔야겠는데요. 자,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수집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수급 분석 보시겠습니다. 수급 분석 보시면 종근당 위에 상승한 1억부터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팔아먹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다? 외인들은 미친 듯이 사고 있다. 그리고 나서 기관 샀다가 팔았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눈에 띄는 지금 수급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자, 투신 수급과 연기금 수급이에요. 지금 연기금 같은 경우는 지금 딱 하루 빼고 단 하루도 사지 않은 날이 없습니다. 11월 7일이니까 언제입니까? 요 고점 때부터 계속 사 모으고 있다. 계속 사 모으고 있고 지금도 사 모으고 있고 사 모으고 있다. 즉 연기금 쪽에서도 이렇게 사 모을 정도로 지금 탄탄하게 바닥 잡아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매물대 지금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매물대를 다시 한번 돌파해 줄 때 또는 다시 한번 좀 크게 한번 눌릴 때가 진짜 절호의 매수 찬스. 20선 올라오고 있고 한번 크게 상승 후에 저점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위쪽 갔다가 다시 쌍바닥 쌍바닥 만들어주면서 앞으로 여기에 전고점 try해주면서 올라갈지 아니면은 시간 기간 조정 끌어주면서 일목균형표 양운까지 다 줄지 우리가 지켜봐야겠는데요. 제가 그러한 매수 타점, 매수 타이밍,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